서울 도봉구에서 도봉 금호어울림 리버파크를 분양합니다. 사업지는 현재 기관 추천 특별공급을 시작했으며 10월 20일에 모집 공고를 발표하고 특별공급 접수는 10월 30일입니다. 단지는 서울 도봉구 도봉 2구역 재개발 현장으로 총 299세대 중 전용 59에서 84제곱미터 130세대를 분양합니다. 사업지는 주변에 도봉중학교와 도봉구청이 있으며 지하철 1호선 도봉역이 도보 10분 거리입니다. 청약 신청은 만 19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에서 서울 거주자 100% 우선 공급합니다. 타 지역에 거주하는 특공 신청자는 예비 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. 타 지역 분들도 공고일 당일까지 서울로 전입신고하면 당일로 당첨될 수 있습니다. 특별공급이랑 일반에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청약통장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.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85 이하 청약가점제 40% 추첨제 60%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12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가능합니다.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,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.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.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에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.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. 일반 공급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기간, 부양가족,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84점 만점입니다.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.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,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형이나 동생, 처제 등은 부양가족이 아닙니다. 다음으로 추첨제는 75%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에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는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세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